오늘 열왕기하 지난주에 이어서 20장 하반절 12절로 21절 말씀을 통해서 그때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서이든 신약 성서이든 하나님께 징표를 구한다라는 것은 결코 믿음에서 온 모습이 아닙니다. 불신앙에서 온 것이고 죄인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지난 시간 히스기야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20장의 후반부 이야기 또한 같습니다. 왕하 20장은 두 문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어를 통해 보시면 첫 문단은 19장 35절부터 시작하여서 20장 11절에서 끝이 나며 두 번째 문단은 20장 12절에서 15절에서 마무리됩니다. 장절의 정확한 구분이 중요한 것은 아니기에 그냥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 장절의 구문보다도 이야기의 흐름을 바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본문과 같은 내용을 다루고 있는 이 구절을 함께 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또한 제가 말씀을 나누면서 언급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그 20장에 등장하는 두 문단이 두 이야기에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표현이 있는데 그것이 오늘 제목과 같은 그때라는 표현입니다. 그때. 이 표현은 그 날들에 라고 직역할 수 있으며 불특정한 어떤 시기를 가리키는 말이 됩니다. 때문에 이런 표현과 더불어서 12절 이하에 아직 이스라엘에 많은 보화가 있음, 또 6절에서 히스기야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의 말씀 중에 앗수르에 대한 구원을 약속하시는 것, 또 18장에 그래서 앗수르가 유다를 침공한 그 원년, 그 이전으로 성경 연구가들은 본다라고 지난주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히스기야가 병이 난 이 시기를 앗수르로부터 하나님의 구원이 있은 후로 볼 수 있지만 이 주석가들에 의하면 그 전 상황으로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다 살펴보았습니다, 지난주에. 그래서 해석해 보았는데 그러나 정작 시기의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히스기야가 믿음 없기에 죄인이기에 전 시기이든 후이든 그의 행동에는 믿음의 사람, 유다의 종교개혁을 단행한 왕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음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그저 불신앙의 모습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시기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 그때라는 이 표현을 불특정한 시기가 아닌 본문의 흐름에 비추어서 특정한 시기로 보며 저와 함께 해석해 나아가겠습니다. 본문의 히스기야가 병이 든 이야기, 또 바벨론의 사신들과의 이야기, 이 두 이야기가 그때라는 부사구로 시작되고 있는데, 이것이 의미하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영어에 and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and. 이것을 등위 접속사라고 합니다. 어려운 부분들은 다 빼어놓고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and를 기준으로 그 앞에 등장하는 단어나 뒤에 등장하는 단어, 그 앞에 등장하는 문장이나 뒤에 등장하는 문장의 내용이나 성격이 같다라는 거예요. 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20장의 두 이야기가 이 같은 부사구로 시작됨에 그 내용의 성격이 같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지난주 우리가 히스기야 왕의 병이 들고 나음이 그의 믿음의 이야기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의 이야기임을 확인하였기에 오늘 후반부에 등장하는 바벨론 사신들의 이야기도 동일함을 알 수 있는 거죠. 한 주간 동안 잊어버렸을 수도 있으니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앞단의 이야기를 정리하면서 뒷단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열왕기하 20장은 히스기야가 병이 들어 죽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입니다. 여기서 사실 그때라는 표현은 말 자체 불특정한 어떤 시기를 가리키는 것일 수 있으나 문단으로 보면 앞의 내용을 가리키는 것이 또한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장의 이야기, 그 찐 이야기의 시작 부분은 바로 19장 35절부터입니다. 그래서 35절 보시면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첫 번째 그때 이것이 가리키는 것은 이 앗수르의 침공과 히스기야의 병듦이라는 두 가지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제가 이 표현이 영어의 and, 등위 접속사라고 하였습니다. 때문에 앗수르의 유다 침공과 히스기야의 병이 들었다라는 이것이 그 성질이 동일한 사건이다라는 거예요. 문법상. 사담이지만 우리말에 그리고라는 단어가 있는데 왜 굳이 영어에 and라는 단어를 쓰시느냐라고 한다면 설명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와 같은 설명을 하기 위해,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우리말 그리고는요, 연결 부사로서 영어의 등위 접속사랑은 조금 차이가 있죠. 아무튼 유다의 앗수르 침공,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버린 결과입니다. 그들이 우상을 섬기고 그들의 반석이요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을 멀리한 결과입니다. 제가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네. 그럼 히스기야의 병든 것이 왜 같은 것인가? 같다라고 보면 그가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에 병이 든 것인데, 그렇게 보기에는 그간에 우리가 히스기야의 이야기를 들어온 것이 있기에 애매하다라는 거죠.
그가 선한 왕, 믿음의 왕, 종교개혁을 한 왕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표현을 가져오자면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였으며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런 자가 없었으니, 이렇게 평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자, 설명을 잘 들어주셔야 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 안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땅은 사람들의 인식처럼 그곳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유토피아가 결코 아니었습니다. 척박한 땅이었으며 그 환경적 요소처럼 문화적으로도 정치적으로도 그것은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이라는 절대적인 도우심이, 은혜가 없다라고 한다면 그 안에서 자유와 평안을 누릴 수 없는 곳, 그것이 가나안이었습니다. 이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이 스스로 맺고자 한 언약의 내용 안에 이 모든 내용들을 설명으로 풀어주시는데 그 핵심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 신명기 28장이 되겠습니다. 순종하여 이스라엘이 받는 복과 불순종하여 받게 되는 벌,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진 구절이고 실제 성경에 그렇게 이렇게 묘사구로 이렇게 삽입되어 있기도 하죠. 여기에 보시면 그들이 불순종한 결과, 네, 벌이 아니라 그들의 선택의 결과, 즉 죄의 결과입니다. 그 내용의 핵심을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나라가 외세의 억압을 받는 것과 또 하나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집트에서 본 것과 같은 그 병이 드는 것, 이것을 말씀하십니다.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자고 한다면 수고의 대가를 정당하게 받지 못할 것이다. 너희의 땅의 소출을 너희가 받는 것이 아니라 다 빼앗길 것이다 라고 첫 번째 말씀하신 거의 연장선의 세 번째 이야기를 하십니다. 네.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이것이 그들이 불순종한 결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결과, 하나님께로부터 온 벌이 아니라 그들의 그런 선택의 결과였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에 오늘 해석의 키가 있는데, 반대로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따라 그 말씀에 따라 잘 순종하고 선택하여 살아갔다면, 그러면 그 반대급부로 그들은 안전할 것이고 복락을 누릴 것이고 그들의 소출에 있는 모든 그 풍성함을 누릴 수 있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결과, 언약을 어긴 결과, 그들의 선택의 결과로 유다는 지금 앗수르의 침공을 받고 있습니다. 죄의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등위 접속사의 형태로 이어지는 히스기야의 병듦은 무엇입니까?
예, 그의 불신앙, 불순종의 결과이다라는 거예요. 문법적으로 그래야 됩니다. 그러면 그런 모습을 우리가 어디서 찾아볼 수 있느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앗수르의 위협 앞에서 그가 무엇을 의지하였죠? 이집트를 의지하였고 물질을 의지하였고 오늘 바벨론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18장부터 당대 강대국으로 부상하며 위세를 떨치던 앗수르가 유다를 치고 들어오는데 이때 히스기야가 한 번은요, 재물을 의지하여 이 위기를 모면하고자 하였고요. 성전에 그래서 성전과 궁의 모든 보물들을 은금을 털어다가 앗수르에게 바쳐서 잠시 이 위기를 모면합니다. 그런데 잠깐이었습니다. 이번에는 히스기야가 이집트를 의지하고 바로를 의지하고 바라보고 있으니까 이에 앗수르가 다시금 유다의 위협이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히스기야가 병이 듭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예, 이런 그의 죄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아니라 이집트를 의지하고 물질을 의지하고 바빌론을 의지하고. 굳이 본문은 장황하게 이것을 설명하고 있지 않지만 그간의 성경의 이야기들 속에서 그 흐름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내용들을 이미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가 살펴볼 두 번째 이야기는 이 이야기의 시작도 첫 번째와 동일하게 그때라는 표현으로 시작된다라는 것. 12절. 그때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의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이 두 번째 이야기, 그때가 이어주는 사건이 뭐냐면 히스기야의 병이 든 것과 바벨론의 사신단의 방문이에요. 첫 번째 그때에는 앗수르의 침공과 히스기야 병, 이것을 이어줬다면 두 번째는요, 히스기야의 병 등과 그리고 또 사신단의 방문을 이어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앞서 히스기야의 병든 것이 죄와 관련이 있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문단에서 이어졌던 그 히스기야의 병든 사건이 두 번째 문단에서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그것이 또 등위 접속사로 사신단의 방문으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건 뭐예요? 사신단의 방문 이야기도 그 앞단과 앞단의 이야기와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죄와 관련이 있다라는 겁니다. 죄와 관련이 있다. 네. 한번 보실까요? 뜬금없이 갑자기 당시 약소국이었던 바벨론의 왕으로부터 유다의 선물과 더불어서 편지, 그리고 사신단이 직접 옵니다. 이거 왜 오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오는 거예요? 그간에 교류가 있었나요? 그들과 유다와 또 히스기야는 도대체 무슨 관계인 거예요?
열왕기하 18장 33절에서 35절의 앗수르 왕의 이야기입니다. 민족의 신들 중에 어느 신이 그 땅을 앗수르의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스발와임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에서 내 손에서 건져내었느냐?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 땅을 내 손에서 건져내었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유다와 히스기야를 위협하는 앗수르 왕을 보시면, 앗수르 왕의 말을 보시면 당대 앗수르의 위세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습니다. 앗수르의 무력 시위 앞에서 견딜 수 있었던 성도 없었으며 그 성을 건져낼 수 있었던 신도 없었노라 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사실이니까요. 그만큼 당대 초강대국이었습니다. 앗수르라는 나라. 사실이에요, 사실. 그래서 그렇기에 상대적 약소국이었던 그 약소국들이 강대국을 상대하는 아주 오랜 방식이 성경에도 등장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연합입니다. 이집트와 이스라엘과 이집트와 유다가 연합하고 또 유다와 바빌론이 연합을 하는 거예요. 네. 이집트와 연합하였듯이 이제 히스기야가 바벨론과 연합을 이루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지리적으로 보시면 이집트는요, 유다의 남쪽에 위치하고 있고 바벨론은 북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가 살 길을 찾고자 남쪽으로는 이집트를 의지하고 북쪽으로는 바벨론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합을 이루는 거예요. 바벨론 또한 같은 입장입니다. 문헌에 의하면 성경에 등장하는 이 브로닥 발라단이라는 왕이 앗수르에 의하여 패망하여 여러 번 그 거처를 옮긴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를 여러 번 옮깁니다. 그래서 옮겨간 그곳에서 유다의 소식을 듣고 지금 사신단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합이 맞는 거죠. 이에 타산이 맞아서 두 나라가 연합과 일치를 이루는데 그 연합과 일치가요, 군사적, 정치적으로 연합된 거예요. 이런 배경에서 바벨론 왕이 사신단을 보내오는데 그 사신단을 맞이하는 히스기야가 쌩쌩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기술하고 있는 대목들에서 그가 병상에 누운 병약한 모습이 아니라 사신단을 맞이하는데 성전이며 왕궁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사신단을 이끌고 돌아다니면서 막 소개하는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뭐예요?
사신단이 그가 병이 들었다, 그 병이 중하다, 죽을지도 모른다라는 소식을 듣고 출발을 하나 그 여정 가운데 시간이 지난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약속해 주신 대로 그가 병이 나았고 이미 3일이 지나서 성전에도 올랐으며 아마 사신단이 유다에 도착했을 때는 시간상으로는 그 훨씬 후대로 보여지는 거죠. 히스기야가 은혜로 병이 나았습니다. 또 알 수 있는 것은 왕궁 곳곳에 재물이 풍성하다라는 거예요. 자랑할 만큼 풍성하다라는 거예요. 앗수르의 침략 전에 왕궁과 성전에 있는 모든 은금을 털어다가 바쳤는데 풍성하다. 주석가들 이야기처럼 이것을 해석하기 위해서 이게 앗수르 침공 원년 전이기 때문이다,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닙니다. 다시 보실 구절이 이 20장의 이 두 문단의 처음 시작점이 되는 열왕기하 19장 35절이에요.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의 진영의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니 니느웨에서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헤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요, 히스기야에게 약속하신 대로 은혜로 앗수르군을 물러나게 하는데, 열왕기하 19장 8절에 의하면 랍사게를 선두로 유다를 둘러싸고 위협하던 이 앗수르군이 1차로 물러나 그들이 어디에 진을 치냐면 립나에 진을 칩니다. 19장 8절에 의하면 그렇게 나오죠. 립나에 진 치는데 그곳에서 소규모 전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19장 그 사건이 일어난 시기는 이 립나에 여전히 남아있던 시기예요. 이 립나는 어떤 곳이냐라고 하면 유다의 한 성읍입니다. 원래는 유다의 한 성읍이었는데 요람 왕 때 에돔이 배반할 때 돌아섰습니다. 유다로부터 돌아서게 되죠. 지금은 앗수르의 군과 대치를 합니다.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대패하였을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그리고 앗수르 왕이 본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다른 모든 성읍도 그 어떤 신도 우리 앗수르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였다. 여호와도 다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엄포를 놓고 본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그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앗수르군을 쳐서 그 18만 5천을 모두 다 없애버립니다. 그리고 왕은 쫓겨나듯이 한 소문을 듣고 본국으로 돌아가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처럼 그곳에서 어떻게? 죽음을 맞이하죠. 이 대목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은요, 불신앙에 대한 심판이 아니에요. 앗수르 왕에 대한, 이방 나라에 대한 심판이 아닙니다. 앗수르 왕이 어떤 말을 했냐면 그 어떤 신도 앗수르의 손과 그리고 이 군대 앞에서 너희를 건져내지 못하였던 것 같이 너희 이스라엘도 건져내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한 그의 말, 그의 말과 다른 하나님의 말씀이 정직하고 옳고 선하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대목이에요. 자, 아무튼 이때 유다를 치러 온 앗수르 정예가 모두 괴멸돼 버립니다. 그리고 왕을 포함한 불과 몇 명만이 본국으로 돌아갔겠죠. 뭐 성경의 표현대로라고 하면 왕 혼자 돌아갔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18만 5천이 다 죽었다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으니까. 네. 이 비슷한 장면을, 같은 사건을 얼마 전에 우리는 보았습니다. 북이스라엘에 있었던 사건. 열왕기하 6장과 8장에 보시면, 6장과 7장에 보시면 아람 군대가 사마리아 성을 둘러쌉니다. 그래서 그 성이 얼마나 궁핍한지 비둘기 똥을 먹고 인육을 먹는 아주 궁핍하고 처절한 상황에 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에게 약속하시기를 내일 이맘때가 되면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의 매매가 되고 고운 밀가루 한 스아가 한 세겔의 매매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가 그 진영을 쳐 어떻게 됐습니까? 자중지란이 일어나서 모두가 도망가거나 죽거나 다 버리고 갔죠. 자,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도 말씀하여 주시기를 너희가 올해에도 너희의 밭에 소출을 먹을 것이며 내년에도 후년에도 먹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6장과 7장에 보였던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 고운 밀가루 한 스아가 한 세겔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매매가 될 것이다 라고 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과 역사하심이 오늘 동일하게 유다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다른 말 같지만, 다른 표현 같지만 하나님이 동일하게 약속하여 주신 거예요. 너희가 올해에도 너희 밭에 소출을 먹을 것이고 내년에도 후년에도 먹을 것이다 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처럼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미 아람 때에 보았듯이, 그리고 그들이 버리고 간 전리품들로 인해서 사마리아가 얼마나 풍성하여졌습니까? 그런데 아람하고 이 앗수르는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앗수르가 훨씬 강하고 훨씬 부한 나라예요. 그 고대 극동 지역의 모든 나라들이, 고대 문명들이 벌벌 떨고 쫓겨날 정도로 대단한 위세의 나라였다고요. 근데 그들이 다 버리고 도망갔겠죠. 왕 하나 살아갖고 도망갔는데 뭘 가지고 갔겠습니까? 그 많은 전리품을 누가 취했다고요? 성경에 등장하지 않지만 히스기야나 유다가 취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지금 재물이 넘쳐나는 거예요. 왕궁과 성전과 막 돌아다니면 채이는 거예요. 그냥 쉽게 말해서 은과 금이 막 발에 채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막 의시되면서 히스기야가 봐라, 사신들에게 봐라, 교만을 떨면서 이전에 이런 일이 있었는가? 어느 나라가 앗수르를 이기고 이런 전리품을 취할 수 있었는가? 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말 같지만 다른 표현 같지만 앗수르 왕이 했던 말하고 똑같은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히스기야가. 죄의 원리와 또 그것에서 온 행위였죠. 지금 이 히스기야의 행동이요 또한 다윗의 말년의 그것과 같은 것입니다. 다윗의 말년 인구조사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뒤로하고 자신이 만든 나라 업적에 취하여서 다윗이 하였던 행동이었는데, 히스기야가 바벨론의 사신단 앞에 있는 이 히스기야의 모습이 그때 다윗과 다르지 않습니다. 같은 거예요. 같은 거예요. 정작 자신과 유다가 한 것이라고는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들이 약속한 바 언약에 의하면 그들의 선택의 결과 앗수르에 의하여 나라가 짓밟혀야 됐었고, 히스기야는요 병든 상태로 죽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은혜인 거예요. 죄인들의 선택의 결과가 아닌 다른 결과들이 성경에 등장하는데 그게 그들의 행위에 대한 보응이 아니에요. 여러분, 보응은요, 은혜가 아닙니다. 은혜가 아니에요. 구원하심이 아니에요. 성경은 이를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은혜를 말씀하십니다. 은혜. 그래서 은혜예요. 그러나 죄의 결과 히스기야의 오늘의 선택은 군사적 정치적 동맹의 필요가 없어진 훗날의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를 눈독들이게 합니다. 그곳에 앗수르의 보물이 있더라 라고. 중간에 이스라엘도 있고 앗수르도 있는데 바벨론이 굳이 그 땅들을 걸쳐서 유다를 침공해 들어온다고요, 후에. 왜? 이때 히스기야의 죄의 선택의 결과인 거예요. 그는 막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자신의 업적인 양 봐라. 그의 말에 의하면 누가 우리 앗수르의 손에서 건져내었는가 했는데 봐라, 우리 넘쳐나는 이 앗수르 갖다 놓은 보물들을 봐라.
그걸 보고 눈이 번쩍 띈 거죠. <laughs> 바벨론의 사신단이 왕에게 얘기했을 거고, 그 왕이 결국에는 유다를 눈독 들이는. 그래서 그 결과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20장 후반부에 언제나처럼 말씀하여 주시는데 이게 하나님 심판이 아니라고요. 죄에 대한 결과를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왕들에 대한 모든 이야기는요, 죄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왕을 구한 것, 이것 자체가 죄이며, 그래서 왕의 존재 자체가 그런 죄와 죄인의 모습들을, 죄의 결과들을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열왕기서에 등장하는 모든 왕들에 대한 평가는 문자적으로 볼 때 다른 것 같고 차이가 있는 것 같지만 같은 것입니다. 동일한 방식이지만, 동일한 방식으로 소개되고 있지만 몇 가지 문장으로 다르게 보이고 차이가 보이지만 결국에는 그것이 같은 것인데 사사기에 등장하는 표현과 같은 것이에요. 죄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는 사사기의 이 결론과 같은 말씀이 열왕기서에는 어떻게 등장하여? 그가 여로보암의 모든 죄의 길을 따랐더라. 그가 여로보암의 모든 죄의 길을 따랐으나 한 가지 잘한 일이 있는데 산당을 파한 것이더라. 그가 모든 길을 다윗과 같이 행하고 정직하였으나 한 가지 잘못한 게 있는데 산당을 폐하지 아니하였더라. 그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고 옳은 일을 행하였더라. 이런 것들이요, 그런 표현 방식이나 다름이 있는 게 아니라고요. 그렇게 표현하는 것 자체가 사사기의 표현과 같은 거라고요. 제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참 아이러니하게도 죄가 보여야 은혜가 보입니다. 죄에 대해 알아야 은혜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연약함과 죄성을 삶 가운데 보게 된다면요, 낙심하는 것으로 그치지 마십시다. 돌아서되 일어나시고 소망 가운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